피곤해 죽을 것 같아요. 어, 아침부터 정신을 못 차리겠습니다. 아침은 셰르파 스튜 시켰습니다. 음? 야채가 많이 들어간 수제비 맛. 그래도 따뜻한 국물이라서 아침에 먹기에 괜찮은 것 같아요.
오전 여섯 시, 오늘도 빨리 길을 나섭니다. 고락셉에 들려서 짐을 놓고 에베레스트 베이스 캠프 이비씨를 다녀오는 일정이고요. 일찍 출발하는 이유가 이 쓰리패스 하러 온 사람들은 거의 없는데 이비씨 하러 온 사람들은 엄청 많아서 혹시나 이 숙소 문제 때문에 늦게 도착해서 걱정하는 것보다 차라리 일찍 가서 숙소를 선점하려고 빨리 나왔습니다. 고락셉까지 세 시간 걸린다고 하니까 천천히 한번 가보겠습니다. 날씨도 엄청 좋고요. 자꾸만 뒤돌게 되네. 와, 날씨가 미쳤어요. 진짜 좋다. 날씨 운이 좋은 것 같아. 비수기에 접어들고 있어서 풍경은 사실 기대를 안 했는데, 아니 시간이 갈수록 풍경이 더 잘 보여요. 더 좋아져. 와, 웅장하다. 자연이 주는 신비로움. 그냥 보기만 해도 힐링이에요. 이 풍경 자체가 힐링이야. 어제에 비하면 난이도는 쉬운데 숨 차는 거는 여전히 똑같네요. 이 고도가 높아가지고 아, 숨 쉬는 게 힘들어요. 그거 빼고는 전부 쉽습니다. 이지합니다. 로부체를 떠나서 마지막 고산 마을인 해발 오천백육십 미터에 위치한 고락셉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트레킹 준비하면서 가장 걱정됐던 게 침낭이었거든요. 히말라야 많이 춥다고 해서 이 오리털 침낭을 찾아봤더니 가격이 어마무시하고, 대신에 이 삼만 원짜리 솜침낭을 샀더니 크기가 부피가 어마무시하고, 솜침낭을 샀는데 부피가 커서 가방에 못 들고 왔습니다. 대신에 집에 있던 그 농협 침낭, 초경량 침낭 가져왔는데 여태까지 와서 침낭을 써본 적이 없어요. 그렇게까지 춥지가 않아가지고 숙소, 롯지 이불이면 충분합니다. 뭐 동계 히말라야가 아닌 이상은 굳이 침낭은 <laughs> 없어도 될 것 같아요. 아, 침낭을 쓴 적이 없어요. 괜히 가져왔어. 고락셉만 잘 버티면 됩니다. 이번 트레킹 일정 중에서 고락셉이 제일 고도가 높은 마을이라서 이 고락셉에서만 잘 버티면 나머지도 문제 없어요. 아이고 힘들어.
상당히 피곤하네요. 한 열두 시간 이상은 자야지 피로가 풀리는 것 같아요. 아, 별로 못 잤더니 아, 걷는데도 피곤하네. 오늘따라 더 힘드네요. 잠깐만 쉬다 가야겠다. 눈에서 눈물이 나오네요. 어제 너무 힘들었나 봐요. 아, 그 여파가 오늘까지 이어집니다. 어딘가에 있을 고락셉을 향해서 이비씨 가는 사람들이 많네요. 그래도 제 방 하나쯤은 있겠죠? 천천히 가고 있습니다. 빨리 가면 토할 것 같아요. 한 마리의 거북이가 된 것처럼 엉금 엉금 기어서 언덕을 올라가고 있습니다. 세월아 네월아 인내의 길입니다. 아이고, 다 올라왔다. 올라오다가 숨 넘어갈 뻔했습니다. 진짜 어, 죽을 뻔했어. 오천백 미터까지 올라왔고 이 고락셉까지는 한 시간 남았습니다. 물만 마시고 바로 갑시다. 어, 정신을 못 차리겠어요. 어, 아, 힘들어. 저만 힘든 게 아닌가 봐요. 다들 힘들어 보이시는데 빨리 가겠습니다. 지금 아래서도 수많은 사람들이 올라오고 있어서 늦게 가면 방 없습니다. 빨리 가서 방을 선점해야 돼요. 와, 미쳤다. 진짜 네팔 분들 초인이에요. 저거를 어떻게 들고 가지? 에이, 어이구, 뭐야? 아니, 사람 몸보다 한 열 배는 큰 거를 메고 가시는데? 와, 진짜 네팔 분들 대단하시다. 세 시간 십오 분 만에 도착했습니다. 이 고락셉 롯지들은 하나같이 시설들이 다 열악하고 별로라길래 그냥 눈에 보이는데 아무데나 들어가야겠어요. 그냥 빈방 있는 데로 가겠습니다. 아, here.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고락셉은 어딜 가나 방값이 만 원이라고 하더라고요. 나쁘지 않아요. 푹신한 이불 하나, 두 개라서 어, 침낭 필요 없겠다. 아무튼 고락셉에 왔습니다. 나 짐 정리하고 따뜻한 차 한 잔 마시고 이비씨로 떠나겠습니다. 아직 끝난 게 아니에요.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야.
Thank you. 그나마 black tea가 가장 저렴해서 하나 시켰습니다. 추워 죽겠어. 따뜻하게 몸 녹이고 제가 재충전을 한 다음에 이비씨로 떠나겠습니다. 지금 이 상태로 갔다가는 가다 쓰러질 것 같아. 뜨거운 물에 티백 하나지만 진짜 최고다. 최고네요. 다시 이비씨로 향하는 길입니다. 이 삼십 분간 앉아있으면서 생각을 해본 게 이 고산병이 와서 헬기 타고 하산하는지 그 심정을 알 것 같더라고요. 그래도 아까보다는 괜찮아졌습니다. 이비씨까지 왕복 칠 킬로미터 빨리 갔다 와서 밥 먹고 빨리 자겠습니다. 일곱 개의 도전 중에 세 번째인 이비씨 지금 만나러 갑니다. 빈 배낭으로 걸으니까 발걸음이 가볍네요. 이래서 다들 비싼 돈 주고 포터를 고용하나 봅니다. 역시 돈이 좋긴 좋아요. 트레킹의 질이 달라집니다. 하지만 없어도 된다는 거, 포터가 없어도 충분히 할 수 있다는 거, 이게 필수는 아니에요. 선택이지 없어도 누구나 다 할 수 있습니다. 있으면 좋지만 예, 없어도 됩니다. 야크만 백 마리 본 것 같아요. 위에서 계속 내려오는데 뭐 에베레스트 원정대의 짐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비씨는 대체 무슨 곳인가? 아, 별의별 잡동사니가 다 내려오네. 침대, 매트릭스도 내려오고 말 타고 이 고락셉에서 이비씨까지 갈 수도 있다는데 가격이 이백 달러라고 합니다. 차라리 그냥 걸을게요. 저는 오늘도 이백 달러를 아꼈습니다. 거의 다 왔어요. 멀리 보이시나요? 빨리 가서 인증샷 찍어야지. 진짜 코앞이에요. 이비씨를 오면 인증샷을 찍는 장소가 있거든요. 커다란 그 돌 앞. 여긴가 봅니다. 사진 찍는 곳.
Three, two, one. Three, two, one. Uh, make it happen. Whatever you've got, whatever you've got to do, get up, get up, get up.
Watch out.
Come on, climb. It's Everest. You're meant to be climbing.
야.
Yes. Woo! Three, two, one.
노란색 텐트가 왜 이렇게 많나 했더니 내일 마라톤을 한다고 합니다. 여기 이비씨부터 남체까지 달려서 마라톤 한대요. 원정대 숙소인 줄 알았더니 마라토너 숙소였어요. 여기서 자면 입 돌아가겠는데? 저 멀리가 그 히말라야 원정대 베이스 캠프고, 그 일반인은 저 앞까지밖에 못 간다고 들었거든요. 갈 수 있는 데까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바로 옆이 빙하view예요. 미쳤어요. 생각보다 멀기도 하고 가봤자 비슷할 것 같거든요. 이 정도면 된 것 같아요. 이비씨 충분히 즐겼습니다. 아, 배고파가지고 다시 집으로 돌아갑시다. 깃발에 써있는 게 에베레스트 마라톤. 여기서 뛰다가 심장 터지는 거 아니야? 진짜 세상에 별의별 스포츠가 다 있네요. 아, 살다 살다가 에베레스트에서 마라톤 하는 거를 난생 처음 봤어요. 걷는 것도 힘든데 남체까지 마라톤을? 야, 그냥 미쳤다는 말밖에 안 나온다. 다시 돌아왔습니다. 맛있는 거 먹으러 가야지. 오후 세 시 이십 분에 먹는 점심 겸 저녁. 빨리 먹고 자야겠어요. 어짜 배고파 죽겠어. 볶음밥을 엄청 먹었는데 이번에는 밥이 안 땡기더라고요. 오히려 면이 땡겨가지고 어제는 스파게티 먹고 오늘은 볶음면. 처음에는 뭔가 했는데 먹다 보면 나름 맛있습니다. 내일은 새벽부터 일어나서 트레킹 해야 되거든요. 후딱 자겠습니다. 현재 시간은 새벽 세 시 삼십 분입니다. 칼라파타르에 가려고 새벽부터 나왔습니다. 가는 사람이 있을 줄 알았는데 아무도 없어요. 저밖에 없는 것 같은데? 일단은 일어났으니까 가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새벽에 머리가 아파서 연박하고 오후에 갈까도 생각했는데 일어난 김에 가겠습니다. 아침부터 무슨 고생인가 싶지만 위에 올라가면 그걸 보상해주는 풍경이 있겠죠? 날이 밝아질 때까지는 묵묵히 올라가겠습니다. 그거밖에 할 게 없어요. 뭐 아무것도 안 보여가지고. 특이하게 중간중간에 이 벤치가 있더라고요. 자세히 보니까 이 뭐 샴푸로 만들었대요. 샴푸통으로. 이런 의자가 이 칼라파타르 가는 길에 생각보다 되게 많습니다. 처음에 뭔가 있어요. 뜬금없이 의자가 있어 했는데 저런 뜻이 있었네.
아이고 힘들어. 어, 새벽부터 강행군이네요. 이틀 연속으로 힘듭니다. 쉽지 않은 날이다. 남은 거리 칠백 미터. 어, 폐가 터질 것 같아요. 아이고 나 죽어. 아직 남았지만 풍경이 미쳤어요. 이 구름이 없어가지고 뻥 뚫린 이, 와, 진짜 말이 안 나옵니다. 빨리 칼라파타르 위에 가서 제대로 봐야지. 설레는 마음도 주체할 수 없고 이 콧물도 주체할 수가 없어요. 콧물이 그냥 칼칼칼. 생각보다 머네요. 칼라파타르 멉니다. 멀어. 드디어 칼라파타르 도착했습니다. 아이고 힘들어. 현재 위치 해발 오천오백오십 미터 칼라파타르에 왔습니다. 확실히 높게 오니까 위에서 오는 풍경이 예술이네요. 한 바퀴 쭉 둘러봐도 장관입니다. 하, 새벽 세 시 삼십 분에 출발해서 두 시간 만에 정상에 왔습니다. 해냈습니다. 일곱 개의 도전 중에 벌써 네 개, 이제 세 개만 하면 히말라야 쓰리 패스 끝! 진짜 끝! 집에 가야지. 아, 진짜 힘드네요. 아침부터 무슨 개고생인가 했는데 올라와 보니까 이제 보상이 되는 이 풍경. 칼라파타르가 끝이 아니라 내려가서 아침 먹고 송라까지 또 가야 되거든요. 하지만 지금 이 순간은 즐기겠습니다. 언제 또 올지 모르니까 이때 즐겨야죠. 힘들게 올랐는데 그 금방 내려가면 아쉽잖아요. 마지막으로 풍경 한번 보고 내려갑시다. 지금 이 순간을 기억해야 돼요. 언제 또 올지 모르는 지금 이 순간. 내려가서 짐 싸고 밥 먹고 다시 가야 됩니다. 갈 길이 멀어요. 아침은 토마토 스파게티와 치즈. 아침은 든든하게 먹어야 되니까 스파게티 시켰거든요. 양이 어, 상당하네요. 만족스러워. 면에 비해서 소스가 적긴 한데 그래도 양 많이 주셨으니까. 과연 소스가 많이 부족하긴 하네. 어제 볶음면은 맛있었거든요. 이 스파게티는 별로네요. 드실 거면 볶음면 드세요. 스파게티는 소스가 많이 부족합니다.
햇빛이 강해가지고 햇빛 모드로 변경하고 이 로부체를 거쳐서 종라까지 갈 겁니다. 거리는 십일 킬로미터고요. 얼마나 걸릴지 모르겠지만 가야죠. 그럴 수 있습니까? 종라까지 가보겠습니다. 거리는 길지만 이 고도를 높이는 게 아니고 내려가는 거라서 크게 힘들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아마도. 오늘도 교통체증입니다. 야크 때 길이 막혀버렸어요. 얘네들도 얼마나 힘들겠어요. 하루 종일 왔다 갔다. 너네들이 고생이 참 많다. 떠나는 날에 날씨가 좋아져 버리네. 그래도 충분히 봤으니까 미련 없이 떠나겠습니다. 갈 길이 멉니다. 아이고 힘들어. 잠깐만 쉬어야겠어요. 그동안 쉼없이 달려왔더니 피로 누적으로 고장나버린 것 같아요. 하지만 갈 길이 멉니다. 종라까지 갈 길이 멀어요. 아유, 힘들어. 아유. 아. 이럴 때일수록 멘탈을 부여잡고 로부체까지만 가보겠습니다. 정 안되면 거기서 멈추든지 해야지. 칼라파타르까지는 멀쩡했는데 아침을 먹고 나니까 망가져 버렸습니다. 고장나 버렸어요. 그 와중에 오늘 풍경 미쳤네. 발걸음이 안 떨어져요. 힘들어서 안 떨어지는 것도 있는데 풍경이 이쁘니까 천천히 가게 되네. 다행히 평지라서 다행이네요. 오르막길이었으면 저 진작에 길가에 쓰러졌습니다. 네팔에서 쓰러졌어요. 로부체. 오늘 한번 사치 부려볼까요? 베이커리 한번 가봐. 고생했으니까 한 번쯤은. 뭐요? 잠겨놨는데? 돈을 쓰고 싶어도 이거 못 쓰는구만. 대신에 쇼핑이라도 하고 가겠습니다. 뭐 좀 사가야지. 물 세 개랑. How much is it?
Three fifty.
아, three fifty.
Yeah.
안 마셔도 될 것 같다. 예. Thank you. 부럽다. 말 타면 금방 가겠죠? 날씨 운은 좋은데 베이커리 운은 없네요. 어떻게 문을 딱 닫았지?
갈림길에서 딩보체는 왼쪽, 종라는 오른쪽 길로. 이쪽으로 가면 이제 이비씨 루트하고 안 겹치니까 사람이 다시 줄어들 것 같습니다. 이틀 동안은 북적북적이었는데 다시 이제 한적해지겠네요. 바람이 많이 불어가지고 쉬지도 못합니다. 쉬면 추워요. 아, 힘들어. 그래도 고지가 얼마 안 남았습니다. 어우, 바람도 많이 부네. 롯지가 여러 개네요. 어디가 좋을까요? 오늘은 어디로 갈까요? 앞에 계신 아주머니랑 눈이 마주쳐가지고 여길로 가야겠는데 뭔가 느낌이 옵니다. 예, 롯지! 아야야. 오늘의 방은 과연? 오, 나쁘지 않습니다. 도톰한 이불도 있고 그냥 평범한 롯지. 처음에 방값 만원 부르셔가지고 나가려고 했는데 갑자기 풀이 공짜로 해주신다고 해가지고 왔습니다. 뷰는 대충. 와, 그리고 왕파리. 맨 처음에 다른 데 가려다가 운명적인 만남으로 왔는데 운명적인 가격이네요. 와, 이런 히말라야에서 공짜방이라니. 진짜 마지막 일 킬로미터를 한 시간 동안 걸어온 것 같아요. 오전 세 시에 일어나서 오후 두 시 사십 분에 트레킹 마감합니다. 끝. 어, 정신 나갈 것 같아. 나는 재정비하고 밥 먹고 빨리 자겠습니다. 오늘 일찍 일어나가지고 어, 졸리네요.
오늘 롯지에 손님이 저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방값을 공짜로 해주신 게 아닌가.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धन्यवाद.
이 정도는 사치 부려도 되잖아요. 오늘 점심에 커피 먹으려다가 못 마셨으니까 지금 마신다 생각하면서. 아.
저녁은 mushroom 피자 시켰습니다. 생각보다 얇긴 한데 뭐 맛있으면 되니깐요. 맛있으면 장땡입니다. 아,
Yes.
칠리. 아, 오케이 오케이.
First is chest.
네.
Just little.
아, little little.
After is you like more, more. Okay. It's too hot.
오, very chili.
Very chilly.
오케이 오케이 I will. <laughs> 오케이.
Ah.
음, 음, very good, very good.
How's pizza?
음,
Oh, not much.
와, 오케이, no much.
Okay. Yeah.
어, 생각보다 맵더라고요. 이 청양고추의 민족인데 그거보다 더 심합니다. 진짜 네팔의 매운맛. 제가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별거 아니네. 오늘 종락까지 못 올 줄 알았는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laughs> 왔네요. 공짜방도 먹고 맛있는 피자도 먹고 모든 게 완벽했던 하루입니다. 내일은 아마 오늘보다 더 빡셀 걸로 예상됩니다. 열심히 할 수 있기를. 화이팅!